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피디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에 위치한 풀하우스 이동식 주택 전시장에 재방문 드렸습니다. 어, 전시장을 완전히 시스템을 갖추어진 것 같은데요. 기숙사 용도의 이 층 소형주택, 그 다음에 이십육 평의 단층 모듈러 주택 상당히 인기가 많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애견 펜션용 이 층 주택, 그리고 미니멀하우스의 요즘 가장 핫한 썬룸을 포함한 이십오 평의 삼 단 모듈러 주택, 네, 등등 다양한 농막부터 네, 중대형 주택들이 지금 전시가 되고 있고요. 한 번에 오셔서 아마 다양한 모델들을 보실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방문 드린 이유는요, 바로 전면에 보이는 일 층이 십이 평, 다락 네 평 포함해서 총 가용면적 십육 평을 사용할 수 있는 세컨하우스가 새롭게 개발이 되었는데요. 요 모델을 살짝 축소를 해서 농촌 체류형 쉼터 버전으로도 제작이 가능하다고 하시고요. 요즘 풀하우스에서 제작되고 있는 공법은 올 목구조 형태의 경질 우레탄 폼을 벽체에 도포를 하고요. 지붕은 우레탄 판넬을 이용해서 중부 일 지역 단열 규정으로 제작이 되고 있고요. 어, 벽체를 보시면, 어, 세라믹 사이딩 같은 메탈 사이딩을 적용을 해서 아주 외부 디자인도 아주 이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지붕 같은 경우에는 Spanish 기와를 연상케 하는 칼라 강판 기와까지 적용이 된 새로운 십이 평의 세컨하우스, 현재 이 주택에 대해서 풀하우스 대표님을 모시고 자세히 어떻게 제작이 되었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풀하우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어, 추석 명절이 곧 다가오고 있는데요.
네.
네, 명절 잘 쉬시기 바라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전시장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갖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조금 깨끗해진 것 같아요.
너무 깨끗해졌고요.
<laughs> 네.
다양한 모델들 상당히 많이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번에도 새로운 모델 하나 더 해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laughs> 네네네. 네, 이번에 가성비형 위에 보면은 네, Spanish 기와처럼 칼라강판 기와로 해서 체류형 쉼터 크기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체류형 쉼터보다는 조금 더 크게 했는데요.
네.
요거를 참고하셔서 아, 이 정도가 체류형 쉼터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이번에 평수 어떻게 지금 제작이 됐을까요?
얘는 삼 점 오에 십일 미터요.
삼 점 오에 십일 미터.
네네.
평수로는 어떻게 될까요?
평수로 치면 한 열두 평 정도 될 것 같아요.
열두 평.
네.
네, 요걸 살짝 축소하면은 체류형 쉼터가 되는 겁니다.
네, 삼 점 삼에 십 미터 하면 이제 체류형 쉼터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그리고 외관 보면 좌측에 보면은 살짝 다락이 들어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자, 일단은 가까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
가운데가 대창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요, 요 부분이 이제 거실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그리고 좌측에 출입문 되어 있는데
네, 출입문이고 이쪽이 이제 주방창.
주방창, 그리고 벽체가 어, 메탈 사이딩인 것 같은데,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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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맞습니다. 메탈 사이딩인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 이걸 찾아서 너무 반갑더라고요.
네.
모델하우스에 쓰면 좋겠다 싶어서 요 바로 앞에 있는 것, 얘는 세라믹이잖아요.
아, 오, 세라믹 사이딩이에요. 네네네. 어,
얘하고 얘하고 거의 차이가 별로 없어요.
멀리서 보면은 <laughs> 세라믹 사이딩 같아 보였습니다.
똑같습니다. 네, 정말 같아요. 네, 네.
어, 네네. 그렇게 되어 있고, 어닝이 상당히 큰 어닝이 설치가 됐는데, 요거는,
네, 칠 미터에 돌출은 이 미터짜리고요. 이거는 이제 추가로 옵션으로 들어가기는 하지만 이렇게도 저희가 같이 설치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설치해 놨어요.
아, 네, 그렇죠. 네, 설치가 가능하고, 요게 설치돼서도 출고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이동식 주택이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크기가 커서 저상으로 갈 수,
네. 네. 네, 이게 높기 때문에 저상 트레일러로 가게 돼 있어요.
높이가 어떻게 되죠?
높이는 얘가 사 미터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세요.
삼 미터 십.
네네.
네, 되어 있고, 폭이 삼 점 오. 네, 삼 점 오도 배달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그럼요.
네네.
전국적으로 다 갈 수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다 갈 수가 있고요.
네.
자, 오른쪽 한번 보겠습니다. 외등은 총 네 개 앞에 전면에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대창 밑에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할 수 있도록 콘센트도 마련해 주셨고요.
네.
네, 그리고 단열재가 어떻게 지금 되어 있는지 궁금합니다.
벽체는 목구조고요.
네.
지붕은 우레탄 판넬이에요. 그래서 중부 일 지역 기준으로 돼 있어요.
아, 네. 목구조를 이렇게 제작하시면서 가성비용으로 제작할 수 있는 그런 뭐 이유, 어떤 이유가 있으실까요?
우리가 이제 장비도 경질폼을 저희가 쏘잖아요.
네.
그것도 기회가 돼서 또 구입도 했고, 또 업체를 계속 잘 거래를 하다 보니까 그쪽에서도 금액 단가를 점점점 낮춰서 주니까 저희가 이거를 겸해서 해도 단가가 되겠다, 이렇게 접목을 시켜도 충분히 가성비 있게 좋은 주택을 만들 수 있겠다 싶어서 이제 그렇게 진행하게 됐죠.
아, 네. 아, 네. 네네네. 경질폼이고, 그 다음에 지붕은 우레탄 판넬이에요.
우레탄 판넬이고요. 네네.
네. 그리고 칼라 각관 아니지 않습니까?
어, 이건 다 아연 각관 쪽이죠.
다 아연각관 쓰시고요.
네네네.
네. 그렇게 되면서 기존의 판넬 주택보다 뭐 별로 차이가 안 나는, 대부분 평당 오백만 원 이상이거든요.
네.
네, 아주 가성비 있게 출시하십니다.
원래 작은 집들은 평당가라고 보기엔 조금 좀 어렵기는 해요.
<laughs> 그렇죠. 네.
근데 공장에서 또 여러 숙련공들이 열심히 잘 할 수 있다 보니까 금액을 이렇게 맞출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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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호 같은 경우는 다 이중창 적용이 되고 있고요.
네, 이중창에 다 해안바를 써놨고요.
네. 해안바. 네.
네, 이렇게 턱이 틀린 이렇게 해안바를 다 써놨습니다.
네, 해안창. 여기가 좀 낮고 뒤가 높은, 네, 이런 해안창.
네네, 그래야 바람이 좀 덜 들어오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네.
그리고 기밀성도 좋아지고요.
네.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어, 측면 한번 보겠습니다. 측면은 여기가 방이죠.
네, 맞습니다. 여기가 방이에요.
네, 방이기 때문에 전면하고 측면에 네, 환기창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뒤로 한번 보면 어, 전체적으로 세라믹 사이딩 같아요. <laughs> 네네네. 어, 색상이 너무 이뻐요.
색깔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네.
네, 저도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그리고 박공형 스타일이기 때문에 앞뒤로 네, 네, 처마움통, 썬움통 또 달아주셨고요.
네, 네.
네. 요거 중부 일 지역 커버 될까요?
어, 저희는 한번 언제든지 전국구로 다니니까요.
네, 네, 요건 중부 일 지역입니다.
중부 일 지역 기준입니다.
네.
네네네.
만약에 요걸 살짝 줄여서 체류형 쉼터로 가게 되면 굳이 준공용으로 안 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제 금액이 좀 더 낮아질 수가 있죠.
네, 좀 가성비 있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요걸 샘플로 해서 열 평짜리 또 원하시면 또 상담 받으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네. 자, 보시겠습니다. 여기가 거실의 환기창.
네.
네, 뒤에도 이백십 볼트 네, 콘센트 또 만들어 주셨고요.
네, 뭐, 요따가 정화조나 이런 게 오수합병 정화조는 전기가 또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그런 건 또 요쪽에서 따갖고 정화조에다 연결하셔도 되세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에이에스 관리는 요즘 어떻게 진행이 될 수 있을까요?
저희가 이제 전국적으로 시공을 다니다 보니까 에이에스가 잡히면 제일 빨리 갈 수 있는 게 그쪽 시공 가는 팀이 갈 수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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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안 그러면 저희 자체적으로 또 이렇게 에이에스를 돌고 나도 돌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최대한 빨리 에이에스는 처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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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사무실에도 관리하는 직원들 분들이 많이 좀 늘어나셔가지고 관리를 철저하게 해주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앞으로는 또 에이에스 그 전에 잠깐 또 너무 바쁠 때는 그런 거 신경 못 썼는데요.
네. 네네네.
아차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이럴, 이렇게 에이에스를 등한시했나 싶을 정도로 후회가 되면서 그 이후로부터는 정말 철저하게 최대한 빨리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에이에스 부분도 제가 질문을 드렸습니다.
네.
자, 사 점 일 미터의 다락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다락도 지금 제가 한번 올라가 봤거든요.
네.
네, 다락도 상당히 쾌적하게 너무 낮지도 않고 높지도 않고 딱 적당한 크기.
아, 아. 여기 반자가 있다 보니까 일 층 높이가 최소한의 높이가 있어야 이제 건축 허가가 나거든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조금 더 내려서 다락을 좀 더 높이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준공이 안 날 수도 있다 보니까 그 최소한의 높이만 갖고 다락을 뺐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칼라강판 기와도 장점이 있죠.
그쵸.
네.
우선 가볍잖아요. 가볍고 내구성 좋고.
가볍고, 네. 내구성 좋고 외부에서 봤을 때 스페인식 기와처럼 네, 디자인도 좀 고려가 되고요.
네. 맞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네, 삼 점 오에 십일 미터에 십이 평. 네. 네, 다락이 포함된 구조. 처마도 이렇게 많이 빼주셨습니다.
네.
측면은 한 사십 센티미터 이상.
<laughs> 이제 보시면 너무 잘 아세요.
네. <laughs> 네네네.
<laughs> 네.
딱 보면 알고 있으세요.
네.
네네. 그렇게 해서 제작된 모델, 이번에 신모델인데요. 여기 오시면은 최고 작은 주택 몇 평부터 있을까요?
네. 여섯 평이죠. 농막. 여섯 평부터.
농막 크기.
네.
네, 농막 크기인데 준공도 가능하고 여섯 평부터 크게는 몇 평까지 있을까요?
네. 어, 다음에 모델하우스를 만드는 거는 삼십 평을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아, 이제 대형주택. 네.
네, 근데 그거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긴 한데요. 삼십 평을 다음에는 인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썬룸 버전 계속 인기가 있습니다.
네. 아, 네.
지금 미니멀하우스에서 <laughs> 일 등을 달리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상당히 지금 가성비형으로 제작이 되면서 썬룸들을 많이 찾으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어, 네, 이런 공간이 있으면 단독주택은 꼭 있어야 좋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오시면 다양한 주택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실내는 어떻게 제작이 되었는지 잠시 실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시죠.
네네. 네, 대표님 실내 들어왔습니다.
네네.
네. 어, 상당히 시원하네요.
아, 이게 아마 높아서 그럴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네네.
이게 평지붕형이 아닌 박공지붕형을 그대로 살려서 제작이 됐기 때문에 고가 어떻게 될까요?
네.
실내 고가?
실내 고가 한 삼 미터 사십 정도 나올 거예요.
삼 미터 사십.
네네.
오, 상당히 높게 제작이 되었고 다 목재 루바로 마감된 건데요. 네.
네네. 요건 다 이제 얘는 세컨하우스다 보니까 원목 루바가 더 나을 것 같아서 다 레드파인으로 해놨습니다.
네. 네. 네, 레드파인 루바의 경질 우레탄 폼, 우레탄 판넬 지붕.
네.
네.
네, 지붕은 우레탄 판넬, 복합자재인 우레탄 판넬.
네. 네, 중부 일 지역 단열 규정.
네.
자, 대창 크기 궁금합니다. 네.
뭐 이제 보시면 아시지만 이천에 이천백.
네. 이천에 이천백.
네, 네, 네.
네, 크기고요. 이중창이 적용이 됐고, 그리고 폭이 삼 점 오입니다.
네, 삼 점 오입니다.
삼 점 삼을 제가 많이 봤어요.
네.
농막, 그러니까 체류형 쉼터 크기.
네네.
근데 이십 센티미터의 크기가 확실히 넓어 보이네요.
네, 아무래도 실내에서 이십 센티미터가 더 커진 거기 때문에 차이가 크죠.
네. 그러니까요. 아, 네, 지금 광각이기 때문에 좀 좁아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 보시면 조금 더 확실히 넓다라는, 네, 느낌을 두고요.
네.
전체적으로 레드파인 루바의 박공형 스타일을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고, 중간에 등을 달 수도 있었지만, 예, 엘이디 등을 양옆으로 해서 상당히 밝습니다.
네, 저는 좀 어두운 걸 싫어해서 우선은 밝게 하자.
네. 네네네. <laughs> 네네네.
네, 어둡게 하는 거는 이제 취향에 따라서 하시는 거고요.
예. 제가 리뷰를 하러 갔을 때 등을 좀 적게 달아서 이 화면에 어둡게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럼 밤 되면은 더 어둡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요. 네네네.
네, 그러면 눈이 침침합니다.
네, 그래서 좀 저도 밝은 걸 선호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밝게 지금 제작을 하고 계시고 엘이디 등을 두 개를 달아주셨다라는 부분.
예. 네.
그다음에 여기에 콘센트하고 뭐 그 인터넷선, 티비 단자.
티비 단자하고, 네.
네, 여기에 그럼 티비를 설치하시고요.
네, 네. 여기다가 이제 벽걸이로 설치하셔도 충분히 버틸 수 있는 구조로 돼 있, 있다 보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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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기 때문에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를 여기 또, 또 추가를 해주셨고요.
네네.
여기에 분전함 좌측에 되어 있고 맞바람을 칠 수 있는 창문 되어 있습니다.
네네.
방이 하나 이렇게 독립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십일 미터다 보니까 이게, 어, 열 평짜리는 방을 빼기가 사실 조금 협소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보다 조금 더 커야 거실도 어느 정도 나오고 방 사이즈도 나오거든요.
네. 네.
그래서 방을 만들어 놨죠.
네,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방.
방 크기가 대부분 좀 작은데요. 어, <laughs> 상당히 큰데요. <laughs> 네.
네, 요게 요 폭이 삼 미터고요.
아, 삼 미터.
네, 요 폭이 삼 미터고 여기가 삼 점 오 미터고요.
네. 아, 세 평 정도.
네, 네. 그래서 요쪽에 창문을 안 단 건 침대를 놓으셔야 돼서 일부러 요쪽, 네, 네, 창문을 일부러 안 놨고요.
네. 네. 그렇죠. 프라이버시 되고요. 예. 네.
그리고 여기도 티비를 거시라고, 네, 요렇게 단자하고 해놨고, 안방은 얘는 편백노바로 제가 일부러 해놨어요.
네, 이쪽에 티비. 아, 네네네.
요건 기본형은 아닌데 사람들이 이제 레드파인하고 편백하고 어떤 게 다른지 모르시잖아요.
아, 네. 네.
그래서 비교하시라고 일부러 놓은 건데 기본은 레드파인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거실도 편백인 줄 알고 헷갈렸습니다. <laughs> 네네.
네, 네, 근데 오시면 제가 먼저 편백은 아 이렇구나, 레드파인은 이렇구나 이렇게 보시라고 좀 달리 해놨어요.
어. 네. 네. 그래서 올 편백으로도 원하시면 가능하고요.
어, 가능하시긴 한데 편백의 단점이 이렇게 옹이가 많다는 게 단점이거든요.
네, 네. 네. 그렇다고 해서 무절 편백하면 너무 비쌉니다.
향이나 어, 그쵸.
네.
그래서 향이 너무 좋기는 한데 옹이가 너무 많아서 그래서 방에만 우선 해봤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선택에 맞게 설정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반대편에 전면에 환기창과 측면 환기창에서 세 평의 방. 이 정도 되면은 뭐 붙박이장도 놓을 수도 있고 뭐 간단하게 화장대, 뭐 침대 다 놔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크기예요.
네. 어, 뭐 붙박이장이 필요하시다 싶으시면 요따가 설치를 하시고 이제 그러면 요를 깔고 주무시는 게 더 낫겠죠.
네. 그러니까요. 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설계된 모델. 자, 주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방은 이번에는 기역자 주방으로 만들어 주셨고요.
네, 주방도 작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네, 이렇게 해놨고 상부장, 하부장 다 있고 냉장고는 요따 놓으시면 되고요.
네. 네. 여기다 냉장고 놓으시면 되고요.
네, 냉장고 요따 놓으셔도 되고 더 작은 냉장고다 그러면 요따 놓으셔도 되세요.
아, 여기다 놓으셔도 되고.
콘센트는 다 있거든요.
네네. 아, 그래서 콘센트를 만들어 주셨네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요렇게 해놨습니다.
그렇게 돼. 네. 그리고 여기 컵다이까지 되어 있고요. 인조 대리석의 전면에 타일이죠, 전체적으로.
네, 이제는 다 타일 쓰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상하부장 예림 거 쓰셨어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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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랑 같이 뜯었는데 <laughs> 예림 거더라고요. 아, 네네. 그래서, 어, 가성비형도 물론 있지만 이렇게 예림 거를 사용했기 때문에 내구성 좀 강한 상부장, 하부장을 사용을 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겠고요.
네, 네,
좌측에 환기창, 네, 이렇게 또 되어 있습니다. 네. 자, 화장실이 풀 사이즈예요.
네.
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풀 사이즈의 화장실이 여성분들이 좋아하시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네. 딱 개방을 하게 되면, 네, 화장실. 네, 아, 어, <laughs> 대표님. 아, 욕조를 넣으셨네요. <laughs> 욕조 이번에도.
아, 욕조는 저희가 이거는 옵션이기는 해요.
어, 네.
네, 근데 이렇게 놓고 이게 반신욕을 하면 혈액순환도 좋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그런 거 같이 하시면 좋겠다 싶어서 우선 요따가 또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적용을 해도 충분히 세탁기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나와서 일부러 한번 설치해 봤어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화장실도 넓게 사용이 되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일 미터, 이 미터 늘어나는 것 때문에 이런 효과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욕조를 놓기 때문에 이 폭도 꽤 넓거든요.
네. 음, 폭도 엄청 좋고요.
이렇게 한 천육백 정도 나오는데요.
네네네. 네.
요렇게 되니까 요따가 세탁기를 놓으셔도 외미서기를 안 달고 여다지로 달아도 여다지가 이제 습기가 밖으로 안 나가잖아요.
아, 예. 네.
물이 튀어도 안쪽으로 물이 흐르거든요.
네네네네.
밖으로 물이 흐르진 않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다가 세탁기를 놓으실 수 있게 조금 턱도 달리 했어요.
네네네. 아, 그러네요.
네. 그래야 수평이 잘 맞으니까 우리가 물구배 잡듯이 잡아놓으면 탈수할 때 덜렁덜렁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해놨고요.
아, 그러면 이게 화장실 겸용, 그 다음에 다용도실 겸용을 해서, 네, 세탁기까지 놓을 수가 있는.
네, 세탁기까지는 예, 샤워하실 때 벗어서 여기다 놓으시고 샤워하시고.
아, 네. 전체적으로 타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네.
네. 예전에는 리빙보드였는데 타일로 이제 완전히 확 바꾸셨네.
네, 욕실보드, 리빙보드 이런 거 쓰다가 지금은 다 타일로 쓰고 있어요.
네. 타일로. 네. 그리고 이제 샤워실을 뭐 욕조를 원하지 않으시면 빼시고 여기에 파티션을 또 쓰-, 예.
파티션이 높이가 천팔백이 나오는데요.
네네네.
그 고리를 달기가 조금 어려워요. 여기는 반자 높이 때문에.
아, 네네네.
그래서 파티션 설치는 나중에 커튼으로 하셔야 돼요.
예. 아, 커튼으로.
네.
네. 파티션 대신 커튼으로 사용하는 걸 권장드리고요.
네네네.
그리고 난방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지금 필름 난방, 예.
그렇죠. 전부 필름 난방, 일 층 거실 따로, 방 따로, 다락 따로 다 따로따로 돼 있어요.
필름 난방. 네. 네. 필름 난방이기 때문에 여기에 오십 리터 전기온수기, 네.
네.
로, 네.
온수기 오십 리터고, 그리고 이제 변기도 치마형으로 해서 이제 좀 깔끔하게 해놨고, 그리고 이제 어, 우리 대리석 사장님이 깜빡하고 있다가 젠다이를 설치를 못 하셨는데요.
네. 치마형, 네, 네. 네. 아, 여기 아직 지-, 네.
여기도 컵다이식으로 젠다이가 이만한 게 설치가 될 거예요.
아, 네네.
네, 그리고 일부러, 어, 세면기도 반다리로 해서 밑에 청소하실 때 좀 깔끔하게 청소하실 수 있도록 반다리로 설치해 놨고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화장실이 쾌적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아, 잘 만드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나가셔서 한번, 네, 네.
네.
다락을 올라가기 전에 바닥의 난방재는 일단은, 네, 장판으로, 네, 되어 있습니다.
바닥 마감은 장판으로 해놨습니다. 네. 마루로도 시공할 수는 있는데, 마루로 하게 되면 이제 그건 금액이 또 추가가 되니까 감안을 해주신다면 마루로도 변경은 다 가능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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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장판이 이제 관리가 편하기 때문에, 네.
네, 물을 흘려도 되고 물 청소해도 되고, 이게 뭐 물걸레로 다 청소해도 되고 하니까 쓰시기는 좋아요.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수축 팽창에도 자유롭고요, 사실.
네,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 네, 다락을 올라갈 건데요. 일단 다락이 상당히 크게 제작을 해주셨고요. 네, 그리고 계단 또한 상당히 넓게 이번에는 세팅해 주신 것 같습니다.
길이가 좀 길다 보니까 다, 이 계단을 좁게 잡으면 이게 경사도가 너무 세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젊은 사람들은 괜찮지만 좀 나이가 있으시거나 무릎이 안 좋으시면 그런 계단 계속 못 다니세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계단을 최대한 완만하게 잡아보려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대표님과 함께 한번 다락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락 올라가면서 머리가 안 닿습니다. 네, 이렇게 편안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조 한번 롱테이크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laughs> 네.
자, 올라왔습니다. 올라왔고요. 자, 오른쪽이 살짝 낮고 왼쪽이 살짝 조금 높은, 네네네.
네, 여기가 조금 더 높고요. 네.
사 점 일 미터이기 때문에 요 사 점 이 미터라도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너무 꽉 찬 사이즈이긴 해요. 네.
원래 얘는 사 점 이 미터인데요. 저희가 평, 평균적으로 만드는 게 사 점 이 미터긴 한데 혹시 몰라서 그냥 사 점 일 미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이동 시에 조금, 아, 너무 타이트합니다.
네, 그 터, 터널이나 나머지를 좀 고려를 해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여기 다락은 평수로, 어우, 상당히 넓은데 몇 평 정도 될까요?
여기는 방보다 더 큰 사이즈거든요. 여기 삼 점 오고 여기가 사 미터 이렇게 봐주시면 되세요.
예. 아, 그러면은 거의 네 평, 네 평이 넘네요.
네 평이 좀 넘습니다. 네네네.
아, 여기에서 취침하시면서 뭐 여러 가지 뭐 서재로 사용할 수도 있고, 네.
네, 매트리스 넣으시고 파우더룸 여기서 화장하셔도 충분하실 거예요.
충분한 그런 크기.
네.
네, 일단 다락이 상당히 쾌적하다라는 부분, 네, 말씀드리겠고, 좌측과 우측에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 또 되어 있고요.
네.
바닥의 난방도 동일하게,
네, 이것도 개별 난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개별 난방으로 해서, 네, 전기 필름 난방 되어 있고, 레드파인 누바로 전체적으로 마감이 된 거죠.
이것도. 네.
네.
네, 전부 다 레드파인 노바요.
네, 혹시 도배 원하시면 도배도 가능할까요?
가능하긴 한데 금액적으로 싸진 않아요.
예.
똑같습니다. 네, 같은 가격이면 저는 이렇게 작은 주택은 레드파인 노바가 더 낫다, 이렇게 보고 있죠.
똑같이, 네. 네. 목재에서 생기는 은은한 그런 피톤치드 향도 있고, 네, 목재 나름대로의 중후한 멋도 있고요.
네.
네, 나는 그걸 좀 원하지 않는다 그러면 도배로도 가능하다는 부분 말씀드리겠고, 항상 궁금한 게 가격인데요.
어, 가능하시고요. 네.
가격 정보는 네, 일 층에 가서 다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같이 한번 내려가 보시죠.
네.
네, 네.
네, 이상으로 풀하우스 이동식 주택에서 제작된 아, 살짝 축소하게 되면 농촌 체류형 쉼터로도 사용할 수 있는 다락을 포함한 주택 이렇게 개발하셨는데요. 총 십이 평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네. 네.
중부 일 지역 단열 규정의 벽체는 경질 우레탄 폼, 지붕은 우레탄 판넬을 이용해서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난방 효과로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항상 궁금한 게 가격인데요, 대표님. 얼마에 출시가 되었을까요?
요 판매가는 사천사백에 부가세 별도고요. 그 사천사백에는 이 어닝하고 화장실에 있던 욕조는 별도입니다.
네. 별도, 네네. 네.
네, 욕조는 선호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신 분도 있다 보니까 욕조하고 요 어닝만 별도로 봐주시면 사천사백에 부가세 별도 이걸 공급하려고 합니다.
네. 네. 제작 기간은 어느 정도 걸릴까요?
아, 제작 기간은 얘도 허가를 받아서 진행을 해야 되다 보니까 아무리 허가를 빨리 낸다고 해도 그 기간이 있잖아요.
네.
그 기간이면 제작은 다 합니다.
아, 제작은 완료가 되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 공장이 저쪽에 좀 터가 그래도 여유가 있다 보니까 급하시다 그러면 저희가 허가 나기 전에 먼저 제작을 해놓고 허가 나면 바로 토목공사하고 들어갈 수 있게 준비를 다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여기는 전시동, 그 다음에 제작동이 따로, 네, 구비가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삼십 평 이상 대형 주택이 완공이 될 것 같은데, 개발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언제쯤 볼 수가 있을까요?
아, 걔는 앞으로 한 달 조금 더 걸릴 것 같고요.
네.
이제 저희가 뭐 건축 허가, 기초 뭐 이런 걸 일괄로도 공사를 다 진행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근데 이제 맡겨주시면 아마 좀 더 편하게 이제 저희가 좀 매끄럽게 진행을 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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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일괄적으로 다 의뢰를 해주셔야 기초공사, 토목공사, 설계, 준공, 완공까지 원스톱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크게 번거로움 없이 편안하게 주택을 받아볼 수 있는, 네.
네. 네, 그래야 또 배관도 조인도 잘 맞고 마감 처리도 좀 깔끔하게 나오고요.
맞습니다. 네. 기초를 따로 하셨다가 맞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고 들었어요.
네, 그러면 꼭 분쟁이 생기거든요.
네. 네.
네.
누가 잘했는지 누가 잘못했는지 <laughs> 좀 따질 수 있는 그런 사항도 있으니까.
네. <laughs> 그렇게, 예, 그러면 또 건축주님만 괜히 스트레스 받으세요.
네.
네.
그래서 일괄적으로 풀하우스 이동주택의 상담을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전시장에 오면 여러 가지 다양한 농막, 소형주택, 중형주택, 모듈러 주택들이 전시가 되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다음에 삼십 평 이상 대형주택이 완공이 되는 대로 다시 한번 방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bout to leave, already packing.
추석이 곧 다가오는데 추석 명절 잘 쇠시기 바라겠습니다.
Come with me, I'm not really asking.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ll get away to a place where we don't know.
감사합니다.
About to see the world in action, what we can be. Life with no distractions, we'll get away. This is what we waited for. Take my hand, we'll make it somehow. We can't miss out. I'm done living life with the lights out, die with my own doubts. Be free with me. Be free. Be free with me. Be free. Not looking back, eyes on the freeway, Bonnie and Clyde, a classic cliche. We're on the run. This is what we waited for. Oh yeah. Take my hand, we'll make it somehow. We can't miss out. I'm done living life with the lights out, die with my own doubts. Be free with me. Be free. Be free with me. Be free. Be free with me. Yeah, let's go. Be free with me. Oh, come on and let's go. Let's be free with me. Yeah, be free.
Be free, be free with me.